어, 우리가 사랑하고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인데요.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뭐 아마도 들어보시면 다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이런 찬양이죠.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우리 후렴 혹시 아시는 분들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 시작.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어, 저는 이 가사를 묵상할 때마다 낙심과 패배와 절망 중에 있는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주는 참 복된 귀한 찬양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긴다. 아, 한편으로는 이것이 참 아주 확고한 선포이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는 그런 고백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때때로는 이 고백이 정말 나의 입술뿐만이 아니라 나의 온 존재로 고백이 되고 있는가 스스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질문입니다. 나의 믿음은 뭐까지 이길 수 있나? 예, 뭐 이것을 약간 요즘 엠지 세대의 말로 하자면은 나의 믿음력의, 믿음의 전투력은 얼마쯤일까? <laughs> 뭐 이제 대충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씀, 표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거죠. 우리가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처하는 위기, 고난, 패배와 절망, 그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이것들을 이기게 한다는 사실은 분명한데 과연 나는 나의 인생의 그 삶의 자리에서 어디까지 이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작은 시험, 고난, 또 인생이 흔들리는 거대한 위기, 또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할 수 있는 가장 큰 고난이라고 한다면은 죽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과연 우리는 어디까지 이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우리는 깊은 절망에 처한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은 회당장인 야이로 그리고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각자 스스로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중에 예수님께로 나아왔습니다. 그들이 처한 절망은 누가 보더라도 이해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정말 힘들겠구나. 내가 그 상황이어도 이 사람들처럼 깊은 절망 가운데 낙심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 이들이 그들이 처했던 그 깊은 절망을 떨치고 일어날 수 있게 하는 힘, 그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 야이로가 죽어가는 딸의 상황, 정말 너무나도 마음이 타들어가는 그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그는 표면적인 신앙인에서 진정한 신앙인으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야이로의 변화는 과연 무엇으로부터 기인했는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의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야이로를 중심으로 함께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야이로를 중심으로 살펴보고 요 다음번에 함께 살펴볼 때 이 혈루증을 앓는 여인과 또 야이로 이 전체 본문으로 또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야이로를 중심으로 살펴보면서 말씀을 통하여 절망에서 소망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깊은 절망, 우리가 인생 가운데 처해 있는 그 깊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더 깊은 믿음으로 나올 수 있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인격적인 손길을 함께 누리며 우리 또한 주님 안에 그 깊은 믿음으로 함께 나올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첫째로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나온 야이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이로, 그에 대해서 본문이 말하는 정보는 그가 회당장이었다는 점, 그리고 어린 딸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는 그의 딸이 열두 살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의 딸이 외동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열두 살 가진 딸이 열두 살의 외동딸인데 그 딸이 너무나 아프다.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다. 아, 저도 딸 가진 부모의 입장에서 참 마음이 어려웠을 듯 합니다. 이 당시에 야이로가 회당장이었다고 나오는데요. 그 회당장이라는 직책은 유대인의 신앙 공동체였던 회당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임이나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회당 안에서 일어나는 종교적인 일들, 또 의식법을 준수하면서 예배의 질서를 에 대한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 때문에 그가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 가진 권력자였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 회당에 이 회당장이라는 직책이 세 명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 일대에 모이는 회당에서 세 명이니까 그의 가진 어떤 사회적인 위치나 위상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신앙이나 또 그의 어떤 가진 성품, 덕목이라는 측면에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보통은 이 정도 자리에 있는 사람이 겸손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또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 예수님은 당시 연령적으로나 사회적인 위치로나 이 야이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 회당장의 종교적인 또 사회적인 스탠스를 생각했을 때 예수님과 점점 지금 적대적인 이 포지션에 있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기 때문에 야이로가 지금 예수님 앞에 행하고 있는 이 모습이 상당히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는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 발 아래 나와서 엎드렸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그가 간곡히 구하였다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을 조금 더 그 원어가 가지는 의미를 담아서 해석을 해보자면, 그가 간곡히 나와 구했는데 정말 간절히 아주 많은 간절함으로 계속해서 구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위치의 사람이면 종을 보낼 수 있겠죠. 예수님을 만났을 때 명령해서 혹은 좋은 말로 부탁해서 예수님을 자기의 원하는 위치로 데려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는 이처럼 자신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고, 당시 체면이 너무나 중요했던 그 유대 사회에서 자신의 체면은 고려하지 않고 예수님의 발 앞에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것은 그만큼 그가 처한 상황이 자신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딸에게 찾아온 죽음의 문제 앞에서 그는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가 가진 신분적인 위치, 지위, 체면, 그가 어쩌면 가졌을지 모를 많은 재산, 그 어떤 것도 이 문제를 벗어나도록 도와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는 자신의 명예, 위치, 체면, 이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것 모두 벗어버리고 겸손하게 예수님 앞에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깊은 절망은 우리를 예수님 앞에 나아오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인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자연히 예수님께로 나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귀신 들린 사람, 그 사람의 회복을 보면서 앞선 본문을 보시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회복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기뻐하며 그의 회복을 축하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 모든 상황을 바라본 사람들이 한 선택은 예수님을 쫓아내는 것이었죠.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이 한 여인의 회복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와서 그 예수님을 따르고 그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만이 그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야이로가 인간적, 세상적으로 무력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로 나와 무릎을 꿇고 간청했다는 사실. 사실 이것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그 자체로 그가 소망이 있었다. 그에게 그 예수님께로 나와 간절히 붙들게 만드는 그 무언가가 있었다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누구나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신 바로 그 겸손함, 그 바로 예수님을 찾게 만드는 것. 여기에 신자의 소망과 축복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한 사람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지하는가를 그 사람이 큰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확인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자신이 붙들고 있는 그것을 계속해서 붙들다가 그렇게 몰락해 버릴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붙들고 그 예수님을 끝까지 좇는 그런 모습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는 볼 수 있죠. 아, 이 사람이 정말 궁극적으로 의지하는 그 의지처가 무엇이었는지. 사실 겉으로 볼 때는 다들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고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의 궁극적인 의지처가 무엇인지 우리의 깊은 절망 가운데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깊은 절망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사람, 재물, 권력, 그것들이 무력해진 그 순간에 우리가 깊은 절망에 사로잡히지만 때때로 우리가 사로잡히는 그 깊은 절망이 우리의 의지처를 드러내고 그 의지처를 바꾸도록, 그 무력해진 그것을 벗어버리고 떨쳐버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해야 하는 그 의지처를 의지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 정말 어느 하나도 의지할 수 없는 모래 수렁과도 같이 우리의 발을 빨아들이는 그 무언가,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두텁고 높은 벽, 깰 수도 없고 넘어설 수도 없는 그 무언가를 만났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큰일 났을 때 큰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한번 고백을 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일이 났을 때 큰 일을 행하십니다. 네, 정말 우리에게 혼란과 낙심과 어려움과 그 모든 찾아온 고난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세계로 인도해 주시도록 예수님께서 진정한 의지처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 절망의 순간을 통해서 배우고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둘째로 지체하시는 예수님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야이로는 분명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야이로의 마음을 아시는지 함께 그 야이로의 집으로 동행하십니다. 그가 그 소중한 외동딸을 두고 얼마나 마음을 졸였겠습니까? 그가 안 써본 약이 없었겠고 안 찾아가, 안 찾아가 본 의사가 없었겠습니다. 저도 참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이 야이로의 마음이 조금은 짐작이 되는데요. 예전 저희 첫째 딸이 외동딸이었던 시절에 이 크게 좀 다쳤던 적이 있습니다. 어, 잠들기 전에 가족들이 다 같이 이제 침대에서 모여가지고 같이 이렇게 장난을 치고 놀고 있었는데요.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얘가 좀 과하게 장난을 치다가 옆에 놓여있던 사물함에 머리를 부딪혀가지고 머리에서 피가 막 나는 거죠. 예, 저희 그렇게 다쳐본 적이 처음이었기, 피본 경험이 처음이었죠. 예, 그래서 이 그 수건으로 그 아이의 머리를 이렇게 붙들고 동여매고 어쨌든 아이를 안고 응급실로 급하게 뛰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때 병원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살았기 때문에 응급실로 가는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았는데요. 어, 그 가는 길이 얼마나 멀고 답답했었는지 그 기억이 아직도 저에게는 선명합니다. 몸이 다치기만 해도 그렇죠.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잠깐 피가 나고 잠깐 아프고 뭔가 좀 큰 증상들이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은 덜컥 내려앉고 마음이 졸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죽어가는 딸을 바라보는 부모의 심정 어땠을까? 그야말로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건이 벌어지면서 예수님의 행보가 지체됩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사실 이 상황이 뭔가 이 한산한, 한적한 상황이 아닙니다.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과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원래 따르던 사람들, 또 야이로에게 주목한 사람들, 과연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벌이시겠는가, 예수님의 능력이 과연 그 아픈 딸에게 이루어질 것인가, 사람들이 궁금해했겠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가는 상황, 예수님을 둘러싸고 많은 사람들이 몸을 부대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의 이 질문은 다소 생뚱맞게 느껴집니다. 어, 조금 불편하셨더라도 급한 상황이니까 그냥 바로 다시 걸음을 재촉하셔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아, 좀 나와봐. <laughs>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를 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지금 제자들은 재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옆에 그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사람들 많이 있으면은 부대끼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아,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냥 우리 계속 가면 안 되겠습니까? 지금 야이로가 이렇게 급한 거 지금 상황, 표정 안 보이십니까? 아, 이렇게 지금 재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의 독촉, 야이로의 그 타들어가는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멈춰 서시고는 계속 두리번거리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반드시 찾아야겠다는 그런 의도로 계속해서 두리번거리고 계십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실제로 이 여인을 찾으시고 그 여인과 대화를 이어가십니다. 야이로가 지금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어떤 기분이 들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여인을, 사실 야이로가 그렇게 막힌 사람이 아니죠. 지금 급한 상황이지만 어찌됐든 예수님 앞에 너무나 간절한 뭐 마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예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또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처한 그 여인을 향한 이 긍휼의 마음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혈루증이 당장의 목숨이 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제 딸은 목숨이 위태, 위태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님, 빨리 좀 가시지요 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더군다나 그렇게 지체되는 상황 가운데에서 야이로의 집에서 찾아온 한 사람이 야이로에게 한 말, 딸이 죽었다. 예수님께서 지체하시는 중에 자신의 딸의 죽음의 소식을 들어야 했던 그의 심정, 얼마나 황망했겠습니까? 딸의 임종조차 지키지 못했던 그 마음, 예수님과 여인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 지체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때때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왔을 때 회복의 실마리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뭔가 나아지려는 마음이 있어요. 예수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아, 이렇게 하면 나아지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그 응답이 대단히 지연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막힌 걸음, 우리의 인생을 꽉 막히, 막고 있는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아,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아, 맞아, 기다려야지, 기도해야지, 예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야 확신을 하지만 계속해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거죠. 지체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애가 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그 답답함, 절박함, 절망, 두려움, 안타까운 그 예전의 상황으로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나아가려다가도 그 뭔가 막혀있는 상황 때문에 다시금 예전 상태로 돌아와서 절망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확신하는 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가지는 확신은 우리 주님 앞에서는 어떤 절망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 죽음의 절망까지도 우리 주님 앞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야이로는 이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겸손, 예수님께서 지체하시는 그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내 딸의 죽음, 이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죽음, 이 절망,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의 예수님을 경험합니다. 죽음조차, 그 죽음의 두려움조차 뛰어넘어 절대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어있는 야이로의 딸에게 나오셔서 그 소녀의 얼굴을 바라보실 때 야이로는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참 복합적이었겠죠. 슬픔, 아주 마음이 찢겨지는 고통, 예수님을 향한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야이로를 향하여서 잔다, 죽은 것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소녀를 향하여서 달리다굼 이렇게 외치십니다. 달리다굼은 소녀여 일어나라 라고 하는 아람어입니다. 어쩌면 야이로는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수님과 함께 외쳤을 것입니다. 소녀여 일어나라. 내 딸아 일어나라. 내 딸아, 나는 비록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명하시니 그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네가 일어나라 라고 그런 간절한 바람을 담아서 선포했을 것입니다. 그 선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달리다굼 이 선포를 통하여서 야이로는 화석화된 종교인에서 진정한 신앙인, 진정한 믿음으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장애물을 변장된 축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가진 작은 소망이, 작은 믿음이 죽음 앞에 소멸되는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봅니다. 깊은 절망으로 무력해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더 큰 소망으로, 더 깊은 믿음으로 그 살리시는 생명의 능력을 통하여서 나아오게 하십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까? 때때로 우리 마음에 자신의 소리가 너무나 클 때가 있습니다. 안 된다, 못한다, 끝났다, 더 의지할 곳이 없다. 때때로 사람들의 인간적인 소리, 오해와 비웃음, 그 소리에 휩쓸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우리 자신의 소리, 다른 사람들의 소리, 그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에 진정으로 들어야 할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달리다굼, 마치 목자의 음성을 아는 양과 같이 그 음성에 귀를 기울임으로 우리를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절망을 흔들어 깨우셔서 우리로 두려움으로부터 깊은 믿음으로까지 나아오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요한복음에서 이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질문에 우리가 마르다와 같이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죽음이라는 깊은 절망에서 깊은 믿음으로 변화되었던 야이로와 같이, 마르다와 같이 우리 또한 우리의 깊은 절망을 깊은 믿음으로 바꾸시고 두려움과 고통을 기대와 희망으로 바꾸시는 예수님께로 이 시간 함께 나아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때로 너무나 큰 파도가 우리를 덮치고 깊은 절망이 우리의 마음을 잠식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그 발 아래로 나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체되고 지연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진정한 믿음의 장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인격적인 손길임을 기억하며 두려움과 원망 대신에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더 깊이, 더 많이 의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위험에 처한 제자들을 돌보시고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시며 죄와 죽음의 그 세력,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는 예수님 말씀, 달리다굼, 우리가 그 달리다굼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일어나 낫게 하시는 그 달리다굼을 우리가 함께 예수님과 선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살아나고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역사를 이 시간 함께 꿈꾸며 기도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더 깊은 믿음의 제자로 성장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